정부의 십 십오 부동산 대책을 두고 여야의 시각차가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지방선거를 앞두고 야당은 총공세, 여당은 방어에 나섰습니다. 민주당은 집값 안정을 위한 최후의 수단 고육지책이라 강조하며 선거 파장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김병기 원내대표는 투기 수요 차단과 실수요자 청년 보호를 내세웠고, 전현희 수석 최고위원은 규제지역 지정, 대출 한도 제한, 갭투자 금지를 불가피한 조치로 설명했습니다. 다만 수도권 거래가 사실상 멈추며 집을 아예 사지 말라는 것이란 비판과 이공삼공 세대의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문재인 시즌 투 반시장 정책으로 규정하고 서울 무주택 서민 추방 발언까지 내세우며 공세를 이어갔습니다. 송언석 원내대표는 여야 정부 서울시 사자협의체를 제안했고, 서울시당은 주거사다리 정상화 특위를 발족해 공동 대응에 나섰습니다. 국민의힘은 수도권 집값 폭등이 현실화할 경우 반사이익으로 지방선거 주도권을 되찾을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